오클랜드의 한인신문 코리아 포스트 기자이신 김수동 통신원 연결돼 있습니다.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고국은 날씨가 무척 쌀쌀해졌습니다. 지금 단풍이 막 들자마자 그냥 낙엽으로 다 떨어지는 것 같아서 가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데 뉴질랜드는 지금 봄꽃들이 한창 만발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뉴질랜드는 현재 싱그러운 봄을 지나 여름으로 향하는 계절인데요. 제가 거주하고 있는 북섬 오클랜드는 현재 하루 평균 섭씨 14도에서 22도 정도로 아직은 바닷가에서 수영을 하기에는 조금은 이르지만 확실히 여름의 시작입니다.
네.
햇볕이 따뜻한 날이 이어지면서 시민들의 옷차림도 차츰 가벼워지고 있고요. 비교적 맑은 날이었던 지난 주말 뉴질랜드 시민들은 이미 공원이나 해변에서 많은 나들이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11월은 무엇보다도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축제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laughs> 오클랜드를 비롯한 각 지역에서 11월 말부터 산타 퍼레이드 축제를 열기 위해 분주하고 있는데요. 특히 오클랜드에서는 오는 30일 4,000명 이상이 참여하는 오클랜드 산타 퍼레이드를 위해 한인 동포들은 물론 많은 단체와 개인들이 벌써 연습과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올해로 92번째를 맞이한 이 산타 퍼레이드는 오클랜드 최대 규모의 지역사회 행사로 자리 잡으면서 많은 시민들이 축제로 즐기고 있습니다. 11월의 오클랜드는 연말 축제 분위기가 서서히 고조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예, 왠지 눈이 없는 크리스마스 잘 <laughs> 연상이 되지는 않는데 그래도 현지인들은 무척 즐기는 축제인 모양입니다. 최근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가 열렸던 경주에서 한국과 뉴질랜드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특히 크리스토퍼 럭슨 뉴질랜드 총리와 이재명 대통령 매우 반갑게 이렇게 서로 맞이하고 인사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는데 두 나라 외교 관계가 더 강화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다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이번 회담의 가장 큰 성과는 바로 양국 관계의 격상입니다. 기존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한 단계 끌어올리기로 합의한 것인데요.
네.
이재명 대통령은 국제 질서가 복잡하고 환경이 어려워질수록 뉴질랜드와 대한민국 관계는 더욱 깊이 있게 서로 협력하고 지원하면서 함께 발전하게 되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 역시 양국의 공동의 가치를 공유하는 매우 중요한 국가라며 관계 심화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격상은 단순히 외교를 넘어 안보와 경제 그리고 인적 교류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양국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경제 분야에서는 양국이 이미 맺고 있는 FTA 성과를 재확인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가 밝힌 대로 FTA 체결 이후 교역량이 약 2배 증가하는 등 한국은 뉴질랜드의 5위 교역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FTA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 한국과 뉴질랜드의 경제 분야 그리고 문화 사회 분야 교류도 많아졌고 지금은 아주 중요한 통상무역 상대가 됐다고 언급하며 경제협력 강화를 시사했습니다.
네.
또한 안보 분야 협력이 눈에 띄게 강조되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6.25 전쟁 당시 뉴질랜드가 파병을 지원한 헌신을 언급하면서 대한민국은 뉴질랜드의 헌신과 기여를 잊지 않겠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특히 국방 분야 협력이 활발하며 최근에는 방산 분야 협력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양국의 전통적인 우방국을 넘어 안보와 평화에 기여하는 파트너로서 협력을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엿보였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 역시 현재 뉴질랜드 유학생 가운데 대한민국 학생이 전체 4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활발한 인적 교류의 현주소를 이야기했습니다.
네.
두 정상은 또한 이번 회담을 계기로 대한민국과 뉴질랜드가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높고 정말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고 의지하는 관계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는데요. 마지막으로 두 정상은 미래 세대 간의 교류 역시 더욱 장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예, 양국 간에 더 활발한 교류와 협력이 있기를 저희도 기대합니다. 그리고 럭슨 총리가 부산에 있는 유엔 기념공원을 방문해서 참배하는 모습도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크리스토퍼 럭슨 뉴질랜드 총리가 APEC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방한한 기간 중 지난달 30일 부산 유엔기념공원을 찾아 6.25 전쟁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리는 참배 행사를 가졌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 내외는 강윤진 국가보안부 차관 그리고 부산 지역의 6.25 참전 유공자들과 함께 참배했습니다. 특히 뉴질랜드 참전비에 헌화와 묵련을 올린 뒤 참전용사 개별 묘역과 추모 명비를 찾아 전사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이는 앞서 한국과 뉴질랜드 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뉴질랜드의 6.25 참전 헌신을 언급하며 사의를 표했던과 일맥상통하는 양국 간의 깊이 있는 역사적 유대를 상징으로 보여주는 행보였습니다. 뉴질랜드는 6.25 당시 포병 1개 연대와 군함 2척을 파병했습니다. 총 3천여 명이 넘는 뉴질랜드 군인이 참전했으며 이 중 45명이 전사하고 79명이 부상했고 그리고 1명이 실종되는 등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 현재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는 32명의 뉴질랜드 전사자가 영면해 있습니다.
이날 강윤진 국가보훈부 차관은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한 뉴질랜드를 비롯한 22개국 참전국 영웅들을 영원히 기억하고 예우할 것이라며 보훈을 통한 국제 우위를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의 유엔 기념공원 참배는 한국과 뉴질랜드 양국이 관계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는 배경에는 이러한 피로 맺은 굳건한 역사적 유대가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의미 있는 행보였습니다.
네. 마침 내일 11월 11일은 우리 정부가 제정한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입니다. 한국전쟁 당시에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한 세계 22개 나라 유엔 참전용사들의 그 헌신과 또 희생을 정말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래서 11월 11일 오전 11시에 부산 유엔 기념공원을 향해서 1분간 묵념하는 행사, 일명 Turn Toward 부산 기념식도 열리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함께 그 감사와 추모의 마음에 동참해 주시면 좋겠네요. 더불어서 이 양국 간의 군사적 교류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어서 더 돈독한 관계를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해군 훈련함이 이제 세계 여러 나라를 돌면서 훈련을 진행하는데 특히 지난달에 오클랜드 항구에 입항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김수동 기자께서도 직접 우리 해군을 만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순항훈련전단 소속 한산도함이 오클랜드 동포들이 환영을 받으며 지난달 13일 입항했습니다. 뉴질랜드 방문은 최근 2년 연속이자 역대 16번째 방문으로 현지 한인사회는 물론 뉴질랜드 해군 측에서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날 오전 프린스 항구 이스트에 시작된 입항기념 행사에는 김홍기 오클랜드 총영사를 비롯해 50여 명의 뉴질랜드 한인들이 참석해 태극기와 환영 플랜카드를 들고 뜨거운 환영 인사를 건넸습니다. 한인들의 얼굴에는 고국 해군 장병들을 만나 감격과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습니다. 해군 순항훈련전단은 105일간 9개국 10개 항을 도는 일정 내내 보훈 활동을 집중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에서도 6.25 전쟁 참전 기념비에 헌화하는가 하면 참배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참전용사들을 초청해 함상 리셉션을 개최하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준 영웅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직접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뉴질랜드가 6.25 참전 국가에서 양국이 맺은 역사적 유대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생도들은 뉴질랜드 해군 함대 사령관 초청 강연을 듣고 뉴질랜드 해군 기지와 함정과 오클랜드 전쟁 기념관을 견학하는 등 글로벌 리더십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박무령 소령은 뉴질랜드 방문을 통해 생도들이 해군 장교로서의 역할과 국제협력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는 소중한 경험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한산도함은 3박 4일간 일정을 마치고 지난달 16일 뉴질랜드 오클랜드를 출항하여 다음 기항지로 항해를 이어갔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동포 소식도 좀 전해주시면 좋겠네요. 이른 나이에 보디빌딩 대회에서 우승하고 세계대회 출전을 앞둔 동포가 있으시다고요?
네, 요즘 인생은 70살부터라는 말을 실감하게 하는 감동적인 소식입니다. 뉴질랜드에 거주하는 최창호 보디빌더가 그 주인공인데요. 최창호 보디빌더는 지난달 18일 타우포에서 열린 2025 마스터즈 뉴질랜드 대회 시니어 부분 그랜드 마스터즈 대회에 참가해 당당히 우승을 차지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최창호 씨는 57세라는 비교적 늦은 나이에 이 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계기가 놀라운데요. 당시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등 여러 지병을 앓고 있었는데 이를 극복하기 위해 운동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현재는 모든 약을 끊을 정도로 건강이 회복되어 지병이 모두 정상으로 돌아갔다고 밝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70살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훈련량은 엄청납니다. 최창호 보디빌더는 매일 아침 2시간 반, 점심시간 2시간 반, 그리고 저녁 유산소 운동 1시간 반 등 총 6시간을 넘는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철저한 자기관리의 표본입니다. 이번 마스터즈 뉴질랜드 대회 우승 덕분에 최창호 보디빌더는 오는 11월 14일부터 16일까지 3일간 두바이에서 열리는 세계 월드 챔피언 대회에 뉴질랜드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최창호 보디빌더는 고된 훈련과 체력 관리에 힘써준 아내에게 가장 감사드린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가족과 뉴질랜드 한인들에게 우승 소감을 전하면서 다가오는 두바이 세계대회에도 최선을 다해 우승을 차지하겠다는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뉴질랜드 한인사회는 이른의 나이에도 끊임없이 도전하는 최창호 교민에게 열정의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희도 기대합니다. 오늘도 다양한 소식 전해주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김수동 통신원이었습니다.